하나 둘 셋, 마리코리아TV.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 살고 있는 마리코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텐션 높, 높이기가 아주 그냥 사실 저 오늘 열이 나가지고 지금 열난 상태에서 어, 건강해 보이는 모습으로 제가 도전하는 컨텐츠는요, 바로 저라고 하면 뭐예요? 아, 모르겠다. 잘할 수 있는 것들은 많지만 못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왜냐, 저는 인간이니까. 제가 못하는 거는 요리입니다. 아니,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는 건데, 아, 제일 못 만드는 거는 한국 음식. 한국 음식은 어, 굉장히 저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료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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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고요. 어, 당연히 저는 일본 사람이니까 일본 요리를 잘하겠지만 오늘은 저는 또 한국 요리를 요리를 못하는 제가 만드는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후! はい! 오케이! はい! 이거 잘하자! 오늘 제가 만들어보는 한국 요리는요, 잡채입니다. 예전에 김밥 엿먹었던 오이김치, 오이김치 아니잖아 이렇게 엿먹었던 오이김치, 그리고 잡채 막 이런 식으로 한국 음식을 만들 수 있게 되고 싶다는 제 마음은 진심입니다. 제 주방 봐 보세요. 야, 요리를 하고 있는 같은 그런 주방이죠. 아, 지금 이게 프라이팬 이것도 새로 샀고요. 아니, 새로 안 샀고요. 옛날 단면 이런 게 필요한 건가 잘 모르겠지만 이런 거, 그리고 막 여기 조미료 와, 한 번도 <laughs> 안 썼습니다. 죄송합니다. 레시피는요, 제가 한 두 번만 봤습니다. 재료가 어떤 걸 필요하는지를 확인해보고 싶어서 나머지는 이제 레시피를 안 보고 하, 해보려고요. 한 번 보면은 기억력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와, 물가 보소. 이번에 잡채를 만들잖아요. 잡채를 만드는 거에 삼만 원 이상 들 것 같아요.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아니, 울 것 같아. 물가가 너무 비싸. 아, 삼만 원 넘겠다, 나 혼자서. 왜냐, 내가 프라이팬을 안 샀기 때문이다. 혼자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반찬 만드는 거는 안 돼, 안 돼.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차라리 식당에서 사서 먹는 게 나아요. 이건. 계란이 육천오백 원이야?
아니, 먼저 여기에 물을 준비했습니다. 물. 자, 이거를 이십 분 넣고 풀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이거를 물에다가 적십니다. 어떡하지? 너무 작은데? 이거 맞나?
이거 너무 작은데. 자, 일단 제가 오늘 사온 거를 지금 소개할게요. 잠시만요. 아, 일단 버섯이고요. 이거는 생, 생 한국말로 뭐라고 하지? 응, 깜빡했다. 저 이거 보도버섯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보도버섯은 좀 또 까만 것 같은데 무슨 색 모르겠어요. 시금치가 그렇게 비싼지를 몰랐어. 그래서 내가 사온 거는 이거. 이거라도 잡채를 만들 수 있다고 써져 있었기 때문이다. 당근마켓에서 온 걸 환영합니다. 아니, 당근이에요, 당근. 당근, 당근. 아이, 양파, 양파, 양파. 아니, 고기를 안 샀습니다. 몸에 안 좋습니다. 야. 마리코는 고기를 너무 많이 요즘 먹어서 어, 이제 고, 고기를 안 먹으려고요. 제가 왜 요리를 못하게 됐냐면 한국에 혼자 살면은 자취를 안 하게 된단다. 혼자 사는 경우 밖에서 먹는 게 저렴하다. 자, 여기에다가 넣자. 이제 그 이게 그 공간이 없어서 자, 이렇게 넣어놓고, 이거는 음식물 쓰레기에 뻥! 일본말로 칭겐사이. 이게 이제 시금치 대신에 제가 쓰려고 합니다. 시금치가 와, 와 너무 비싸서 깜짝 놀랐네요. 네, 와 완전 신선해. 어떡하지? 너무 큰데 내 생각엔. 엄마가 진짜 요리를 잘하시는 걸로 유명해요. 우리 집에서. 우리 아빠도 엄청 놀랄 만큼 우리 엄마는 요리의 천재입니다. 야, 이거 근데 이것도 다 손질되어 있어요. 역시 한국은 이런 거 팔아서 좋아. 일본도 팔지만. 이렇게 짜잔. 음식물 쓰레기 안녕. 아, 야씨 됐다. 이렇게 준비 완료. 당근을 먼저 넣어서 볶음볶음 해야 되겠죠? 근데 귀찮아서 이렇게 할게요. 밑에 깔아야 될 거 아니야. 후추! 마리코야. 후추가 왜 없니, 후추? 완벽하게 볶았습니다. 완벽해. 물이 물을 끓이고 있어. 여기에 제 생각에는 식용유를 조금 넣고 설탕! 소금인지 설탕 둘 중에 하나 조금 넣고. 엄마가 나한테 주방을 쓰지 말라 그랬어. 근데 여동생은, 우리 여동생은 그냥 시켰다 요리를. 근데 나, 내가 하고 싶다 그래도 엄마가 주방에 나를 안, 안 가게 만들었어. 왜냐? 그러니까 내가 요리를 하면 주방이 엉망이야. 근데 여동생은 요리를 하면서 차근차근 정리를 하는 스타일이야. 나도 그러는데.
아, 이렇게 완벽하게, 와우, 생각보다 양이 적어져서 다행입니다. 이렇게
지금 당면도 끓이고 있습니다. 야, 자이언 수트잖아. 맛있겠다.
자, 탄면은 처음으로 이렇게 조리해본다. 설탕 잘못한 것 같아. 왜 이렇게 과자 맛 나냐? 달아! 너무 달아! 이 하나 둘 셋, 이 하나 둘 셋, 아이 세 개 넣고, 아, 하나. 이거 맞나? 왜 인, 인절미, 인절미 맛이 나지? 왜 이렇게 짧지? 지, 진짜 맛없다. 여러분 드셔보실래요 이거? 어, 어떡하지 이거? 와. <laughs> 와. 탄면이 왜 이렇게 적당히 끓여야 됐었는데. 아,
일단
<laughs> 완성. 결혼하고 싶다고 댓글 오는데 정말 저랑 결혼하고 싶으세요? 이거 이거 매일 먹고 싶냐고요. 죄송합니다. 정말 더 다음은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